고대정치학과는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정치외교학과들 중에 가장 우수하고 교수진이 특히 가장 뛰어나다는 사실은 주객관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1학년 때부터 굉장히 집중적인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을 하게 되고요.
지성과 야성이 있는 사회 리더를 키우는 게 저희 목적이고요. 한국 정치의 세계화, 세계 정치의 한국화라는 주제로 저희가 알 수 있듯이 저희는 그 개방성과 또 폭넓은 접근법을 통해서 세계적인 연구기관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수업은 크게 국제정치, 비교정치, 그리고 정치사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제정치 같은 경우에는 김원준 교수님의 국제법과 같은 수업이 있는데 실제로 법의 조항이나 법 자체에 대해서 배우기보다는 국제법이 어떻게 형성되었고 이용되고 있는지 현실주의와 자유주의 같은 다양한 시각에서 분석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정치사상의 경우에는 고대 중세 정치사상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소크라테스부터 아퀴나스까지 다양한 철학가들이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배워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세상에서 살고 있고 또 어떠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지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비교정치의 경우에는 신재혁 교수님의 동남아 정치 수업과 같이 실제로 다른 여러 나라들의 정치 제도를 비교 분석해보고 우리나라의 정치 제도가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배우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의 그런 인문적 소양을 기를 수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예전에 정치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통해서 이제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시각,
이것이 사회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또 우리가 앞으로 중요시해야 할 가치는 무엇인지,
어떠한 세상을 이뤄가야 하는지,
더 나은 삶을 고민하는 학문.
정치 외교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고 또 이 공동체가 무엇을 향해서 나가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학문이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인간에 대한 탐구이고요. 또 인간과 사회에 대한 관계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저는 세상이 진보한다고 믿고요. 그 세상을 진보하기 위해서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진보하고 세상이 바뀌기 위한 비전과 방향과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정치외교학과가 지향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치외교학과 취업률은 2015년 경우는 81.8%로 전국에서 정치외교학과 중에서 가장 취업률이 높은 과로 공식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에 돌아오다라는 뜻으로 고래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모시고 아주 작은 공간에서 저녁 식사도 하고 자세한 질문들을 던지고 또 아주 친근한 분위기에서 답변을 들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마련하고 있고요. 또 매년 여름에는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학생들의 신청을 받아서 원하는 곳에서 4주에서 8주 정도 인턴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모의국회는 정치 외교 학도로서 현실 사회에 대한 문제 제기를 통해서 나름 실천적인 그리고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해서 사회 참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하나의 활동인데요. 그 활동을 하면서 실제 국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제가 고려대학교를 다니는 와중에 다른 나라, 다른 학교에서 똑같이 같은 과목을 공부하면서도 더 많은 것을 경험해 줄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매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에게 소위 말하는 똘똘한 우물 안 개구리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도 마련할 수가 있고요.
네덜란드는 우리나라보다 크기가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강대국 중 하나인데요. 저는 우리나라와 지리적 요건이나 배경은 비슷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성장을 이룬 나라를 감으로써 우리나라에서 더 어떤 발전을 이룰 수 있을지 알아보고 싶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으로서의 덕성과 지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 평화의 중요성 또한 머리와 가슴으로 함께 깨닫고 있는 시민이자 그리고 정치 엘리트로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엘리트는 어떤 사회지위 높은 거를 획득하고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가진 재능을 사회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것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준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실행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독재국가에 민주주의가 정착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더 나은 삶을 고민할 수 있는 사람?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웃긴 사람? <laughs>
대한민국 제24대 대통령.
대한민국은 굉장히 단기간에 원조 수혜국에서 공여국으로 발전한 세계 유일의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의 연민이 국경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런 한국의 이미지를 탈피하고자 개발협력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리더가 되는 곳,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